Hi everyone! 하니티처예요. 오늘은 아주 기본이지만 생김새만 보고는 읽을 수 없는 파닉스 I G H를 배워볼게요. 오늘 공부도 그럼 힘내서 시작해볼까요? 자, 우선 이 I G H 소리부터 알아볼게요. I G H는 묶어서 이런 소리가 납니다. I. 맞아요. 알파벳 I의 그 명칭 I, 그것과 똑같습니다. 우리 따라해 볼까요? I, I. 이렇게 I G H는 우리 덩어리 글자로 I 이렇게 익혀두세요. 이 I G H 철자는 기초 단어에서 꽤 많이 보이는데요. 형태가 보통 정해져 있어서 한번 눈에 익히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읽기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 단어로 한번 눈에도 익히고 읽는 것도 연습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단어입니다. I G H가 단어 뒤쪽에 우리 덩어리로 보이네요. 일단 이렇게 묶어주고 발음은 어떻게 한다고요? I. 그럼 처음부터 읽어보면 H는 흐 니까 쭉 읽으면 어떻게? 맞아요. High. 이렇게 읽겠네요. 자, 이 단어 눈에 익히면서 따라 읽어볼까요? High, high. 잘하셨어요. 이 H I G H의 high는 높은이란 뜻이에요. 뭐 높은 산, 높은 온도, 높은 소리 이런 식으로 쓰고요. 여러분 아시는 단어 중엔 우리 하이힐, 구두 중에 굽이 높은 여성 구두를 하이힐이라고 하죠. 거기서 high가 바로 이 high예요. 굽이 높으니까요. 뭐 그 밖에도 high class 이렇게 해서 뭔가 등급 중에 높은 걸 high 이 단어를 써서 표현하기도 해요. 자, 이때 high, I G H 덩어리 글자가 쓰여서 I 하고 발음되고 있어요. 우리 다음 단어 볼까요? 자, 이번 단어도 방금 본 high와 같은 형식이에요. 뒤에 I G H 덩어리 글자가 보이네요. 그럼 어떻게 발음? 묶어서 I. 처음부터 읽으면 S는 S, 그리고 I G H는 I니까 sigh가 되겠네요. 이 철자 또 눈으로 새기면서 따라해 볼까요? Sigh, Sigh. 자, 이 sigh는 아휴 하고 한숨 쉬다 라는 뜻이에요. 여기서도 I G H 덩어리 글자가 쓰였어요. Sigh. 아직은 뜻보다는 우리 글자 읽는 거 위주로 연습해 보세요. 당연히 단어는 처음 본다고 해서 바로 외워지지 않습니다. 우리 읽기 연습 많이 하고 있으니까 글자 눈에 새기면서 읽는 법부터, 그리고 그 글자가 눈에 익숙해지면 그때 뜻 외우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단어 볼게요. 이번엔 high, sigh 보다 한 글자 긴 단어 연습해 볼게요. 보면 I G H가 중간에 들어가 있죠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떤 글자가 왔죠? T가 왔어요. 보통 이 I G H는 이렇게 마지막에 T가 온 형태로 많이 쓰여서 I G H 덩어리가 아니라 I G H T 덩어리로 많이 배우기도 해요. 그래서 조금 길지만 이 I G H T 이 형태를 눈에 많이 익히시면 좋습니다. 소리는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우선 I G H는 어떤 소리죠? 알파벳 I와 같은 I, 그 다음 T는 T니까 I G H T는 it 이렇게 발음하겠네요. 이때 it 이렇게 t 하지 마시고 항상 제가 강조하죠? 끝소리는 먹듯이 t 해서 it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따라해 볼까요? It. 다시 한번 it. 좋습니다. 그럼 이 단어 읽어볼까요? N은 N, 그 다음에 I G H T는 좀 길지만 묶어서 it 니까 쭉 이으면 night가 되겠네요. 우리 밤, 저녁이란 뜻이에요. 따라해 볼까요? Night, night. 뭐 나이트클럽 이런 유흥업소 있죠. 지금도 있나요? 밤에 가는 클럽이란 뜻으로 night란 말을 썼어요. 뭐 나이트 근무에서 밤 근무에도 night 많이 쓰고요. 밤, 저녁이란 뜻의 이 night에는 I G H T 묶음 글자가 쓰여서 it 하고 발음되고 있습니다. 자, 비슷한 형식의 단어 하나 더 보면서 연습해 볼게요. 요 단어 뒤에 마찬가지로 I G H T로 끝나고 있어요. 이 I G H T는 발음이 Ite. 좋아요. 그럼 처음부터 읽어보면 R은 입술을 우한 상태에서 혀를 한껏 말아줬어요. 그런 다음에 R 발음 R. 혀가 입천장 그 어디에도 닿지 않습니다. 자, I G H T는 it니까 right가 되겠네요. R은 보통 리을로 표기하지만 우리 실제 들리는 건 light보단 이 우 입모양 때문에 right라고 들려서 제가 right라고 적었어요. Right는 여러 뜻이 있는데요. 오늘은 아주 중요한 한 개의 뜻 먼저 익힐게요. 오른쪽이란 뜻이 있습니다. 왼쪽, 오른쪽 할 때 오른쪽에 right. 따라해 볼까요? 입술을 우하고 혀를 말아서 right, right. 트는 먹듯이. 그래서 오른쪽이란 뜻의 right에도 I G H T 묶음 철자가 쓰였어요. 자, 단어 하나 더 볼게요. 같은 형식이죠? I G H T로 끝나고 있어요. 자, 어떻게 읽을까요? 여러분이 한번 해보실래요? 맞아요. Light. L은 L, I G H T는 it니까 light 이렇게 되겠네요. L은 우리 R과 달리 혀를 말거나 입술을 우하지 않죠? 대신 이 혀의 위치를 윗니와 입천장이 만나는 곳에 대주셔야 좀 영어스러운 정확한 소리가 납니다. 우리 글자를 눈으로 보면서 따라해 볼게요. Light, light. 트는 먹듯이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불빛, 빛이라는 뜻인데요. 우리 뭐 불 좀 켜봐 할 때 그 불입니다. 전기가 들어와서 켜지는 그 불 또는 뭐 햇빛, 달빛 할 때 그 빛까지 light라고 합니다. 라이트라는 말은 우리도 일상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불 안 켜질 때 아우 라이트 좀 켜봐 하기도 하고 어, 이거 라이트 나갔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불빛, 빛이란 뜻의 light에도 I G H T가 쓰였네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단어예요. 조금 난이도를 올려서 가져와 봤어요. 볼까요? 자, 우리가 방금 배운 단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. 뭐뭐가 보이죠? 우선 앞에 H I G H. 맨 처음 배운 단어 보이네요. 그리고 그 뒤에는 방금 배운 light 보이시죠? 그럼 단어가 좀 길어도 읽을 수 있어요. 어떻게? 맞아요. Highlight, highlight 이렇게 읽어요. 따라해 볼까요? Highlight, highlight. 이렇게 I G H가 이 단어는 두 번 쓰였어요. 하이라이트, 우리 티비 보시면 오늘의 하이라이트, 스포츠 하이라이트 이렇게 뭔가 주요 장면을 짜깁기 해서 볼 때 하이라이트라고 쓰죠. 요새 아시안게임 하는데 경기 하이라이트 우리 많이 볼 수 있어요. 이 하이라이트는 high, 높은 이란 뜻이었죠. 그리고 light, 불빛으로 비춘 거니까 가장 빛나는 부분, 가장 밝은 부분, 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해서 뭔가 가장 빛나는 장면, 즉 주요 장면을 하이라이트라고 하네요. 그 밖에도 또 강조하다라는 뜻도 있어요. Highlight, I G H가 두 번 쓰인 단어였습니다. 자, 연습 문제 나갑니다. 요 세 개 중에 위에 두 단어는 오늘 배운 대로 읽으실 수 있고요. 세 번째 단어는 좀 심화 단어예요. 힌트는 묵음이라는 데 있습니다. 발음 안 하는 그 묵음 글자가 섞여 있으니까 한번 잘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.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예요. 오늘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 되셨길 바라면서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똑소리 나는 내용으로 만날게요. 다들 해피 추석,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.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Bye!